안녕하세요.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 예, 오늘 46번째 1on1 플레이어들이 지금 자유투로 성공을 정하고 있거든요. 일단 성공 정하는 거 보고 간단한 프로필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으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아, 네, 닉네임으로 사용하실 거고요. 백호랑 붕범?
네.
예, 좀 특이하죠? 백호군과 붕범군, 붕범. 간단하게 프로필 제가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상의를 입고 계신 이름, 닉네임이나 아까 백호군이라고 했죠?
백호.
네, 키가 어떻게 되시죠? 179요. 179. 포지션이 어떻게 되시죠?
포워드입니다.
네, 179의 포워드를 보고 있는 백호군, 그리고 붕범군.
호.
네, 키가 어떻게 되시죠? 185의 포지션은?
가드 빼고는 다.
가드 빼고 all around player.
Wow.
멋진 플레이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붕범군의 성공으로 하고요. 전 심판을 보도록 하고.
네, 해설은 옐로우 초콜릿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점수는 다이아몬드가 보고 있고요. 오케이. 붕범. 화이트를 입고 있는 붕범. 다리 사이. 오케이. 자, 다시 붕범 볼. 다리 사이. Behind back. 오, 다리 사이는 순간적인. 오, nice 돌파였는데 아쉽죠? 다시 백호. 순간적 stop. 오케이, traveling.
Traveling.
스텝이 축발이 너무 끌렸죠. 둘 다 안경 괜찮은가요? 오케이. 자, 다시 붕범. Stop 점프슛. 아, 아쉽게 실패. 1점, 2점이고 10점까지고요. 오케이, 백호. 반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크로스에 이어서 reverse. Nice. 오케이, 백호 1 리드. Nice driving이었죠, 지금. 자, 붕범 볼. Ball change. 3점슛 라인 밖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붕범. 키가 있음에도 상당히 괜찮은 드리블링. 아까 슛터치도 봤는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쉽게 실패. 다시 백호. 다리 사이. 오, step back. 점퍼. 아, 실패.
리바운드 하면 그냥 바깥 이제부터 그냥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바로 가능합니다. 다시 붕범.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붕범. 다리 사이 behind back. Push push. Turnaround jumper. 아, 실패. 다시 백호. Behind.
어우, nice 돌파였는데 괜찮죠? 리바운드 있습니다. 리바운드 있어요. 백호 점퍼 까비. 아쉽게 실패.
바로 슛 가능합니다.
오케이, 다시 백호 behind 크로스. Nice 돌파. 드리블 없이, one 드리블 없이 바로 올라갔죠. 깔끔하게. 현재 스코어 2대0 백호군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백호 리드. 자, 다시 붕범. 힌트를 입고 있는 붕범. Push. Step back 점퍼. 아, 까비. 아쉽게 실패. 자, 다시 백호. 점수 늘 때마다 한 번씩 불러주세요.
지금 2대 0이요.
네. 오케이, 다시 백호. 엘리트 바지가 이쁜. Nice 돌파. 아, 그래도 contact 이후에 돌파라 상당히 매섭죠. 날카로운 돌파. Nice. 다시 리바운드. 점퍼. 아, 다시 집중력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백호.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이쁜 신발을 신고 있네요. 오케이, 다리 사이. Turnaround. 슛! 아, 아쉽게 실패. 오케이, 다시 붕범. 붕범. 자, 조금 타이트한 느낌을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오, nice one push. Nice one push에 이은 골밑슛 좋습니다. 현재 스코어 2대1.
백호군 리드.
백호 리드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다시 백호. Behind. 아, 아쉽게 아웃.
터치아웃.
자,
붕범 볼.
붕범 check ball 해주시고요. 오케이, 공격. 자, 붕범. 다리 사이 behind, behind. 크로스. 오, nice steal. 상당히 손이 빠르죠. 백호군 상당히 손이 빠릅니다. 자, 다시 붕범. 아까 one push 했던 공격이 가장 좋았던 플레이인 것 같아요. 아쉽게 실패. Nice middle jumper였는데 아쉽게 실패. 다시 백호.
오우, 카이리 어빙이 좋아한다는 turnaround 골밑. 오케이. 현재 스코어 3대1 백호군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백호군 리드. 자, 많은 격려 댓글 부탁드리고요. 악플은 과감하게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붕범 점퍼. 아, 제가 보니까 상당히 괜찮은 슛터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젠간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보니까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오우. 아까도 했던 공격이죠. Reverse nice입니다. Nice 돌파. 3점슛 라인 밖에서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Check ball. 오케이, 다시 붕범. 다시 turnaround 점퍼. 아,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웨이트가 있어서 조금 적극적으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백호. 오우, nice. 다시 붕범. In and out. 다리 사이. 슈팅. 아, 아쉽게 실패. 오케이, traveling. 네, traveling. 러닝 스텝으로 들어갔는데 지금 two foot이 땅에 닿죠. Traveling. 자, 다시 붕범. 다시 붕범. 어우, 손이 좋다고 얘기했죠. 아우, nice contact에 이어서 driving. Nice. 현재 스코어 5대1. Nice. 현재 스코어 6대1. 백호 리드. 다시 붕범. Push, push. 오, nice hook. Nice hook이었죠. 현재 스코어 6대2. 저런 플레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볼 때 붕범군 저 플레이로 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스코어 6대2고요. 백호군. 오우, 컷, 스틸. 오우. 오케이, 붕범 조금씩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처음에 뭔가 좀 그랬는데 다시 지금 2분 남았거든요.
오케이, 백호군의 볼. 백호. 계속 타이트하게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준 백호군. 오케이, nice 돌파. 현재 스코어요? 현재 스코어 7대2고요. 오케이, 붕범. 자, 크로스. Push. Turnaround. 어우, 상당히 감각 있는 훅슛이죠, 지금. Turnaround에 이어서 감각 있는 훅슛. 현재 스코어 7대3이고요. 현재 스코어 7대3. 백호. 자, 조금 둘 다 타이트하게 적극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스코어 8대3. 현재 스코어 8대3. Nice 돌파. 자, 다시 붕범. 사이사이. 크로스. Nice. Nice play. Nice play. 현재 스코어 8대4. 자, 다시 백호. 백호. 지금 상당히 더운 날씨 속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많은 격려 댓글 부탁드립니다. 현재 스코어 9대4. Nice 돌파. Reverse layup 좋죠. 과연 어떻게 될지. Two point. 오케이. 아쉽게 실패. 다시 백호. 마지막이 되느냐? 오, behind. 아쉽게 실패. 다시 붕범. 다시 붕범. 오, 오케이. 상당히 손이 빨라요. 상당히 손이 빠른 것 같습니다. 자, 붕범의 자유투. 붕범의 자유투. 아, 아쉽게 실패. 다시 백호군. 백호 볼, 백호. 닉네임 백호를 쓰고 있는 백호. 자, 마지막이 될지.
어우, 어우, nice play였는데 지금 같은 nice play 지금 좋죠. Push, push. 오우, block. Mid jumper. 아쉽게 실패. 다시 붕범. 자, 어떻게 될지. 점퍼. 아, 까비. 아쉽게 실패. 다시 백호. 오케이, traveling. Traveling. 러닝 스텝으로 들어갔는데 두 발이 닿죠. Traveling입니다. 자, 어우, nice steal. 오케이, 아웃. 다시 붕범 볼 체크. 다시 붕범 체크. 리바운드에서 아우, 아쉽게 실패. 다시 백호. 자, 더운 날씨 속에서 열심히 해준 두 친구들한테 많은 격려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시크릿 팀장님하고 다이아몬드 군에게도 많은 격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예, 먼저 악수 해주시고요. 강원의 먼저 아쉽게 조금 경기 시간에 살짝 늦었어요. 몸을 못 풀어서 제가 봤을 때 뒤늦게 풀리려고 했는데 스코어가 벌어져 버렸죠. 붕범님 간단한 1대1 했을 때 소감 부탁드릴게요.
붕범군.
네, 여기는 처음 와가지고 아직 그런 감각 같은 게 아직 안 살아서 졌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기회가 되시면 다시 한번 멋진 플레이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골밑 무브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했으면 훨씬 더 좋은 플레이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1대1 일찍부터 와가지고 몸을 잘 풀었더니 확실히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준 백호군 간단하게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Wow. 좋죠.
네.
힘드네요. 다음에 또 하면 잘할게요.
힘드네요. 네, 뭐 다음에 댓글 백호군이랑 하고 싶으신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저희가 언제나 match up 시켜드리니까요. 네, 인사해 주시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오늘 경기 어떻게 잘 보셨나요? 네, 저희 언제나 잘 보려고 하는데 지금 또 애매한 판정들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약간의 리듬감을 좀 더 봤습니다. 너무 이렇게 이거는 왜 이거보다는 대신은 플레이를 이렇게 하면 되는 거를 또 봐주시면 농구 성장에도 도움이 되니까요. 뭐 트래블링이다 이런 거 좋긴 하지만 그 이론이 아니라 그 되는 모션 그거를 익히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